성가 배우기 시간입니다. 오늘 배우실 성가는 성가 사백 장 온 세상 다스리심입니다. 카테고리 부르심과 선교에 수록되어 있습니다. 이 곡은 가톨릭 성가 이십삼 번 곡으로 이천십삼 년 성가 개편위원회에서 수정되어 우리 성가에 수록되었습니다. 이 곡을 쓰신 윌리엄 커크패트릭은 아일랜드 출신으로 미국 필라델피아로 이주하여 성악, 첼로, 플룻, 오르간, 바이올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을 보인 다재다능한 음악가이자 목수였습니다. 이 곡은 저희 성가에는 단선율로 표시되어 있지만 저희가 후렴구를 화성으로 같이 불러보았습니다. 곡 후렴구에 표시가 있는데요. 액센트라고 합니다. 그 음을 힘있게 부르라는 뜻입니다. 액센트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힘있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
이 세상 모든 만물 지으신 하느님, 저 산과 넓은 들과 또 하늘과 바다, 주님의 크신 능력 다 함께 찬양해. 한 마음 한 소리로 늘 경배드리자. 이 세상 만물 다 주의 것, 온 맘과 정성 다하여 주께 영광, 우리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그 사랑 감사하며 주의 복음 전파하세. 이 땅의 모든 사람 주님의 자녀라. 내 죄를 고백하고 주 앞에 나오라. 우리 죄 용서함은 주 사랑뿐이라. 우리를 부르심이 구원의 아니니.
이 세상 만물 다 주의 것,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께 영광, 우리에게 베푸시니 놀라운 그 사랑, 감사하며 주의 복음 전파하세.
주님의 모든 자녀 온 힘을 다하여 맡겨진 귀한 사명 잘 감당하여라. 십자가 위에 달려 흘리신 그 피로 우리 죄 대속하신 영광의 하느님.
이 세상 만물 다 주의 것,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께 영광, 우리에게 베푸시니 놀라운 그 사랑, 감사하며 주의 복음 전파하세.